이번 크리스마스 필립앤노아에서는 지적 발달 장애인 4분의 특별한 전시회가 있었습니다. 필립앤노아는 원래 저희 어머니가 운영하시던 식당 자리였는데요. 5년 전 화재가 나 모두 전소되었고 그 자리에서 필립앤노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벽과 천장에는 화재 현장을 그대로 남겼는데요. 화재 시 불이 남기고 간 그을음 자국입니다. 모두가 소망이 없다고 말할 때 멋진 공간으로 다시 일어날 거야 라는 의미를 담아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의 이름은 필립입니다. 반드시 필, 설립, 반드시 일어난다, 반드시 세운다라는 뜻입니다. 말 못하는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지치고 아파 쓰러진 사람들을 반드시 일으켜주고 싶은 제 마음이기도 합니다. 어떤 대상을 일반적인 관점이 아닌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생각하고 표현할 때 비로소 새로운 작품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지적 발달 장애인분들을 보고 사람들은 틀렸다, 아니다, 못한다, 할 수 없다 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새로운 시선으로 다가가서 새롭게 생각하고 새롭게 표현한다면 멋진 작품이 될 수 있고 멋진 작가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이번 기회를 통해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촛대를 어떻게 표현하실 건가요? 똑같은 촛대를 보고 시각도 서로 다르고 색을 인지하는 감각도 다르고 표현 방식도 다릅니다. 명작이 주는 감동만큼이나 저에게 주는 감동이 큽니다. 그럼 지금부터 감성작가 4분의 특별한 전시회가 시작됩니다.